네. 원래 오늘 본문은 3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3절부터 25절까지니까 또 집에 가셔서 한 번씩들 읽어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창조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무에서 유를 만드신 하나님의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데서 천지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의 사역을 일컫는 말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인간들도 무엇을 창조하였다라고 말할 때가 있고 실제로 무엇을 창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해서 우리 인간은 무엇을 창조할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이 무엇을 만들었다는 것은 그것은 창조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조성해 놓으시고 이미 하나님께서 창조해 놓으신 것을 가지고 그것을 이용하여서 무언가를 만들 뿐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어떻게 창조하셨고 그 창조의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어떻게 창조하셨으며 어떤 것들을 창조하셨으며 또 그 창조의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라는 말씀이 본문에 8번이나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주 만물이 창조가 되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인 권위와 절대적인 능력이 있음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무엇을 창조하셨습니까? 첫 번째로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본문 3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아멘. 하나님의 첫 창조 작품이 빛이라는 것입니다. 빛을 창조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빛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들을 볼 수 있게 해주고 그 빛을 통하여서 생명들이 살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을 창세기를 많이 읽어보셔서 이상한 점을 좀 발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아직 태양이 창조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떻게 빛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태양은 여러분 언제 창조되었습니까? 태양은 제 넷째 날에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빛의 가장 근본적인 출처인 태양이 창조되기도 전에 빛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한 유대인 문헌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태양이 있기 전에 있는 빛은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 또는 그의 임재를 말하는 것이다. 그의 임재에서 비롯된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빛이 하나님에게서 비롯되었기 때문에 태양이 존재하기 전부터 이 세상을 비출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4절부터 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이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훗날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구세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빛으로 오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어두운 세상을 비추었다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빛은 생명과 축복, 즐거움과 정의, 구원 등을 상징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빛을 제일 먼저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성경 정체적인 사고와도 잘 어울리는 말씀이며 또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을 주신 희망과 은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훗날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되고 훗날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궁창을 창조하셨습니다. 궁창을 창조하신 목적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물과 물을 나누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궁창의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은 텐트를 펼치다 등과 금과 같은 금속 등을 두드려서 넓게 펴서 접시나 장식품에 입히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드셨다라는 것은 일정한 공간을 펴놓으셨다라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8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궁창을 하늘이다 라고 칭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궁창은 아마도 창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이상한 점을 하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를 창조하시고서는 꼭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궁창을 창조하신 둘째 날에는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하늘 궁창이라는 곳은 비를 내리는 곳입니다.
하늘로부터 비가 내립니다. 그런데 이 비는 열매와 채소를 생산해야 할 땅이 존재하지 않으면은 제 기능을 할 수 없는 것이죠. 땅이 없는데 비가 내려서 무엇하겠습니까? 그런데 비가 적셔야 할 땅이 아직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땅은 제3일째 창조됩니다. 그러므로 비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죠. 이러한 상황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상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비가 적실 땅이 드러난 셋째 날에는 10절과 12절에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말씀이 둘째 날의 복과 함께 두 차례나 언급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을 포함해서 모든 피조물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모든 기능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성도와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교회에 속한 모든 구성원들이 제각기 해야 할 일을 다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고 또 어떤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지도 모르고 엉뚱한 일에 힘을 쏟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슬퍼하십니다. 기도해야 할 때인데 기도하지 않고 세상 유흥에 빠져 있다거나 전도해야 할 때인데 전도하지 못하고 자신의 성공을 위한 일에만 매진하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속한 모든 구성원들이 제각기 해야 할 일을 온전하게 열심히 다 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땅 위에 각종 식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셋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두 가지의 사역을 하셨습니다. 먼저는 바다와 못을 나누셨다라고 하시고 다음으로는 땅에 온갖 나무와 채소들이 자라게 하셨습니다. 셋째 날의 첫 번째 사역인 바다와 육지를 나누는 일은 두 번째 일인 땅에 채소와 나무가 자라게 하는 것의 준비 과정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창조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시고 싶은 것을 말씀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이번은 예외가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땅에게 풀과 씨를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본문 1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아멘. 이 말씀을 살펴보면은 이 말씀은 땅 자체가 스스로 생명을 창조할 수 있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땅에게 자체적인 어떤 생산력과 어느 정도의 창조력을 주셨음을 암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땅은 어떻습니까? 사람이 땅에다가 무엇을 심지 않아도 저절로 스스로 풀이 자라고 나무가 자라며 나무를 생산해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땅이 채소와 풀 그리고 각기 열매 맺는 나무들을 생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러한 사실에 근거하여서 땅이나 자연을 신격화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연의 능력은 어디까지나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연을 숭배하거나 자연을 신격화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네 번째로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셨습니다. 넷째 날에 진행된 일은 첫째 날과 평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첫째 날에 빛을 창조하셨던 하나님께서 이날에는 땅을 밝히는 빛의 근원이 되는 해와 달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의도적으로 해와 달이라는 그런 단어를 직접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단순히 큰 광명체와 작은 광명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아마도 고대 근동에서 많은 사람들이 해와 달을 신들의 이름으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해와 달을 신으로 신성시하며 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본문은 일부러 해와 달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해와 달을 신들로 숭배하는 종교들에 대해서 일침을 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해와 달은 세 가지의 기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첫째는 낮과 밤을 나누는 기능이 있고, 둘째는 시간의 흐름을 관리합니다. 세 번째는 세상을 밝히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17절과 18절에서 다시 한번 역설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17절, 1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다시 한번 해와 달의 기능을 말씀하심으로써 그 중요성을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별들의 기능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별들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침묵하심으로써 별자리를 보고 점을 치는 점성술 등을 무언으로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께서는 자신 외에 자연을 숭배한다든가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매우 싫어하신다라는 사실을 본문을 통해서도 확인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새와 물고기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궁창을 나는 새들과 그리고 물을 삶의 터전으로 삼는 물고기들을 창조하셨습니다.
둘째 날에 궁창을 창조하셔서 하늘 위에 있는 물, 그러니까 하늘 위에 있는 물이 무엇이겠습니까? 구름이죠. 구름과 땅에 있는 물, 바다와 호수 같은 그런 물들을 나누었다라는 점을 생각해 볼 때 다섯째 날은 둘째 날과 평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둘째 날에 창조된 것들을 채울 생명체들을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여섯째로 짐승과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여섯째 날은 하나님께서 둘째 날에 창조하신 땅의 창조와 과일을 먹고 다스리며 살 짐승과 사람을 만드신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날에 특별히 사람을 만드시고 복을 주어서 번성하여 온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도록 사람의 권위 아래 짐승들을 맡기셨습니다. 또한 땅 위의 모든 식물들을 먹고 살 수 있도록 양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창조물에 대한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어떤 꿈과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은 우리가 볼 때는 하찮은 것처럼 보이고 쓰잘데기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들도 있지만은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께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나무 한 그루, 들에 핀 들꽃 하나하나도 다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자라고 있으며 피었다가 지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를 비롯한 모든 피조물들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일까요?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자신의 기쁨과 영광을 얻기 위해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말씀이 창세기 1장에만 7번이나 사용되고 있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이 말씀은 창조 세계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반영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아름답게 자신의 선하심을 반영하도록 좋게 만드셨기 때문에 보시기에 좋았던 것입니다. 또 이 좋았다라는 표현은 하나님 자신이 창조주일 뿐만 아니라 평가자, 즉 재판관이심을 나타내주는 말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기준에 따라서 세상을 판단하는 기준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는 일종의 흐름과 어떤 하모니가 있습니다. 여러분, 루이스의 나니아 연대기라는 영화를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사자 아슬란이 나니아를 창조할 때 노래로서 나니아라는 곳을 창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높은 음과 낮은 음으로 그리고 길고 짧은 음절들로 노래를 부를 때마다 새로운 풀과 꽃 그리고 나무와 동물들이 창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창조 방식에 대한 매우 멋진 상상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기분이 심히 좋으셔서 콧노래를 부르시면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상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을 창조하신 목적은 바로 모든 피조물로부터 기쁨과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입니다. 시편 148편 1절부터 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으심을 받았음이로다. 아멘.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지음을 받았다라는 말입니다. 특별히 우리 인간들에게 찬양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 사람들에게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43장 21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인 성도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어떻습니까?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지 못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대신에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명예, 세상의 쾌락을 찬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영국 귀족이 부모로부터 많은 유산을 물려받았습니다. 그 귀족은 그 돈을 가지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많은 돈을 가지고 하필이면은 돌연변이 쥐를 만드는 일에 모두 투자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이 흐른 후에 마침내 돌연변이 쥐를 만들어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은 어느 면에서 보아도 아주 무익한 일이었습니다.
귀족은 수많은 시간과 돈 그리고 노력과 재능을 돌연변이 쥐를 위해서 바쳤고 뭔가 특별한 일을 자신이 해냈다는 그런 만족감에 스스로는 빠졌지만은 그 돌연변이 쥐는 인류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자신의 만족만을 위해서 살아가다 보면은 이 귀족과 같은 어리석음에 빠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열심을 내며 일하는 것이 진정으로 가치 있는 일인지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더 밀러의 희곡 어느 세일즈맨의 죽음에 나오는 주인공으로 나오는 월리 로만은 인생의 목표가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째로 장사를 크게 하는 것이었고, 둘째로는 모든 사람이 그를 좋아하게 만드는 것이었고, 세 번째로는 자기의 자식들이 자기의 발자취를 따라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그의 꿈은 하나하나 깨지게 됩니다. 먼저 직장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매우 실망스럽게도 자기 자식들을 하나같이 믿지 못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월리는 마침내 절망에 빠져서 스스로 자살함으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 희곡은 그의 무덤가에서 한 아들이 하는 말로 끝이 납니다. 아버지는 정말 잘못된 꿈을 가졌습니다. 아버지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끝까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잘못된 생의 목표, 헛된 꿈들은 삶을 절망으로 이끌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수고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과 무관할 때 그것은 다 헛되고 무익한 것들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되어야 하며 주님 한 분만으로도 만족한 삶을 살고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하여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이 일을 위하여서 우리 인간들을 그냥 대충 마구잡이로 창조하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공허하고 무질서한 상태에서 인간을 내지 않으시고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마지막 단계에서 우리 인간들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세계는 위계 질서가 있는 조직세계로 창조되었습니다. 위로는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고, 다음으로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그런 피조물들을 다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피조물의 세계는 하나님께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일정한 영역을 구분해 주셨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에는 그 영역을 주관할 주관자들을 세워주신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첫째 날에는 빛을 만드셨고, 넷째 날에는 빛을 발하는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둘째 날에는 궁창, 그러니까 하늘을 만드시고, 다섯째 날에는 그 하늘을 채우는 새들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셋째 날에는 땅을 만드시고, 여섯째 날에는 땅을 채우는 것들인 짐승들과 그리고 우리 인간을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공간을 만드시고 그 공간들을 채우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인간들에게는 모든 먹을 채소와 모든 과일들, 그리고 그것 다스릴 수 있는, 우리 사람이 다스릴 수 있는 동물들을 다 만들어 놓으시고 최적의 조건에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다 세팅해 놓은 그런 상태에서 인간을 지으셔서 모든 피조물을 하나님 대신에 다스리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 그 어떤 것보다도 바로 우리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사람에게 날마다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부합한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은 무엇으로 창조되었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 말씀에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와 능력이 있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로 인하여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창조주 하나님의, 여러분 모두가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부합한 삶을 살아내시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를 즐거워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불렀던 하나님 어린 양 독생자 예수라는 찬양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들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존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절대적인 권위와 능력이 있음을 깨달아 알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기를 기뻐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의 목적이 세상 물질과 명예와 쾌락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즐거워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우리의 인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